아, 님들 님들 테스트하려는데 괜찮음? 아, 그건 모르겠고 아무튼 달림. 응? 응? 아. 테스타먼트는 나름대로 자유도가 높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 견제 때나 압박, 공격의 행동들의 차이가 많이 날 것이라 생각됩니다. 본 영상은 테스타먼트의 대치 상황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몇몇 특정 상황에서의 압박이 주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 골자는 대치 상황에서 상대방을 스테인 상태로 만드는 것입니다. 스테인 상태에서는 1S나 2S 같은 대치 상황에서 쓰는 통상기와 같은 기술들의 히트나 압박 시에 얻을 수 있는 리턴이 높아지고 기술이 가드당한다 해도 스테인 폭발 이후 잡기나 개기는 걸 터트릴지의 이택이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걸 의식하는 상대는 굳어져 잡기가 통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테스타먼트는 잡기부터 시작하는 세트 플레이가 매우 강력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콤보에 관해서 스테인 부여를 우선시한 콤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텐션이 50%가 있다면 벽에서 가까울 때 까마귀 자로망이나 노스트라비아를 사용하여 가드시켜 스테인 상태로 만들어 상대를 흔들고 스테인 상태에서 대치 시 콤보로 노스트라비아로 벽을 깨는 것을 노립시다. 이러한 기본 방침을 포함하여 콤보와 기상공방, 세트 플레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S 리퍼 후에 까마귀는 점프로 도망 못 갑니다. 폴디 당하는 게 아니라면 리퍼까지 연타로 넣어둬도 괜찮습니다. 폴디를 쓰는 상대라면 기본적으로 폴디 후 점프로 리퍼를 피해 공격하려 들기 때문에 한 번씩 나는 너의 점프를 의식하고 있어 를 어필하기 위해 리퍼를 사용하지 않고 까마귀를 날려 점프를 했을 때 손해를 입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벽 근처라면 1S나 2S로 스테인을 터트려 콤보를 이어나가면 되고 가드 당했다면 점프로 도망가려는 걸 대응하면 됩니다. 대신 까마귀는 히트한 상황에 따라 유리플레임이 달라져 영상처럼 점프 도망가지 못하고 까마귀 가드부터 1S가 연타가 되어 연속 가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 영상에서의 더미는 반격 설정을 대부분 점프로 해두었습니다. 벽의 경우 그네스나 후리기 시동이라면 노게이지로 비교적 쉽게 벽을 깰 수 있습니다. 다른 기술로 시동이 된 경우에도 콤보 파츠를 HS 리퍼로 바꾼다면 이어지게 됩니다. 그네스나 후리기 시동이라면 벽에서 스테인 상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히트 확인할 여유가 된다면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9 하이점프 점프 HS 시동 콤보입니다. S리퍼를 사용하는 점프 HS 시동의 안정적인 기상공방 루트입니다. 벽의 경우 S리퍼를 쓰지 않아도 되므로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이 콤보를 쓰도록 합시다. 앞 하이 점프를 하지 않으면 점프 하이 슬래시 후 S리퍼가 잘 히트하지 않으므로 주의해서 사용해보도록 합시다. 벽의 경우 노게이지로 벽을 깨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루트의 경우 벽의 내구도가 어떠한 상황이던 6HS까지는 꾸겨 넣을 수 있고 이후 상대가 벽에 붙으면 까마귀나 각성 필살기로 벽을 깰 수 있는 편리한 루트입니다. 추가적인 것도 소개하겠지만은 먼저 여기까지 연습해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스테인 부여시 콤보입니다. 스테인 부여시에는 상대가 뜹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네스 2HS로 줍는 게 좋은 상황이 많지만 멀리서 맞게 된다면 OK 6HS로 줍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6P 카운터부터. 6P는 카운터나 높게 맞았다면 S리퍼까지 연결되고 그리고 그 후에 까마귀까지 깔아둘 수 있어 상대가 기상 후 점프로 도망갈 수 없습니다. 확인할 필요도 없이 스테인 상태까지 만들 수 있으므로 먼저 외우도록 합시다. 50%가 있다면 노스트라비아로 입력해서 벽으로 몰아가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공대공입니다. 통상히트 카운터히트에 상관하지 않고 맞으면 가능한 루트입니다. 벽 근처라면 까마귀까지 깔아둘 수 있습니다. 익숙해져서 노멀 히트까지 확인할 수 있다면 통상히트 시 이쪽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통상히트 시 상대가 높지 않으면 안되지만 공대공부터 벽까지 몰아가거나 부술 수 있기 때문에 전 콤보가 익숙해졌다면 이것도 외워서 사용해보도록 합시다. 게이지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앞에 콤보에 대해 소개했으니 게이지 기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테스타먼트는 두 개의 각성 필살기가 있으나 노스트라비아의 경우 노스트라비아가 벽을 깨면 월 브레이크 이후 스테인 상태가 되기에 이것으로 벽을 깨고 싶습니다. 그리고 콤보의 경우도 로만 캔슬을 사용하는 것보다 노스트라를 사용하는 콤보를 훨씬 더 추천합니다. 50% 있을 때 6HS나 2HS가 공중 히트한 경우나 6P의 카운터의 경우 거리에 상관하지 않고 노스트라를 사용해서 벽을 깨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유는 여러가지 있는데 중앙에서 월 브레이크까지 가는데 로만 콤보다 간단하고 엔간한 콤보들보다 멀리 물수제비를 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노스트라비아는 발생이 좀 느린 대신 타이밍만 익히면 거의 다 들어가는 대신 리퍼는 타이밍이 틀어져 벽에 붙어야 할 것 같은데 안 맞아서 안 붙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애매한 상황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노스트라비아가 3타 다 맞을 수만 있다면 벽 끝에서 벽 끝까지 쿠팡 배달할 수 있고 3타가 다 맞지 않더라도 1타째가 닿기만 한다면 스테인 상태를 부여할 수 있어서 후상황이 좋아집니다. 그 이후 이지선다를 걸 수 있다는 이유입니다. 추가적으로 6P가 다 상대가 맞았다면 콤보가 되고 가드가 되더라도 착지 중이기 때문에 공중에서 도망가는 것이 불가능하게 되어 서큐버스 짱들이 상대를 계속 압박하여 계속적으로 가드를 강요할 수 있으며 이 상황에서 중하단의 이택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모아서 연습할 수 있는 콤보와 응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테스타는 애드리브 상황이 많으므로 실전에서 이대로 사용하기보단 콤보의 파츠로서 연습을 한다고 생각해주세요. 아까 전에 중계 파츠를 모아서 연습합시다. 벽에 붙었을 때 아비터로 하면 데미지를 올릴 수 있습니다. 대시 타이밍이 익숙해질 때까지 조금 어렵습니다. 움직이는 타이밍은 노스트라 1타와 2타 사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파츠에 연연하지 않는 분들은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콤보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테인 폭발부터 OK 6HS 또는 그네스 2HS 노스트라비아는 꽤나 쓸데가 많으므로 연습해주세요. 이건 6P가 가드당했을 때 흔드는 연습입니다. 대시하는 타이밍만 마스터한다면 어렵지 않습니다. 벽이라면은 아비터로 물리적으로 보기 힘든 중하단의 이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만 최속이 아니라면 벽이 깨지지 않는다는 점을 주의합시다.
잡기부터 세트 플레이. 계속해서 잡기부터 세트 플레이와 게이지를 사용한 기상공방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벽에서 잡기를 사용한 후 사용하는 가장 유명한 세트 플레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계는 대시 S리퍼를 쓰는 것으로 엄청난 유리한 상황을 만들고 그 이후 OHS 까마귀 OK까지 개기기도 힘들고 점프 도망도 못 가며 적당히 대시를 한다면 OHS 전에 상대가 무적기를 쓴다면 그것을 가드할 수 있어 매우 강력한 연계입니다. OK부터 점프 캔슬, 청로망 캔슬, 캔슬을 하는 것으로 이 택을 선택할 수 있고 벽에 내구도가 안 까였다면 중단기부터 계속적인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꽤나 강력한 콤보이지만 OH 타이밍에 점프로 OHS를 맞는다면 까마귀가 맞지 않아 스테이 상태가 안되지만 OK부터 청로망을 한다면 어떻게든 연계 자체가 가능하고 중단을 넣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 난이도가 쉬운 대시나 OK 점프 캔슬 청로망 캔슬 캔슬 단어부터 어렵듯이 어려울 거라 생각됩니다만 연습해두면 유용하기에 트레이닝에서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앞에 셋업이 어렵다고 생각되면 상대적으로 쉽지만 강력한 벽잡기 연계 두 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자신에게 맞는 것을 연습해 주세요. 노스트라비아 깔아두기입니다. 대부분 무적기를 피할 수 있고 도망갈 수 없게 합니다. 그리고 중하단으로 압박할 수 있습니다. 백스텝 후 노스트라비아를 최속으로 내게 되면 1타째가 맞지 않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점으로서는 2타가 히트할 때 게이지 기술과 월 브레이크를 노린다면 압박이 계속적으로 이어진다는 점과 앞에 콤보에 비해 난이도가 압도적으로 쉽다는 겁니다. 벽 의외에서도 사용 가능한데 그 경우 대시 버튼을 살짝 눌러 그대로 노스트라비아를 내보도록 합시다. 벽 근처가 아닌 경우 아비트로 콤보를 마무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대시부터 이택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돌진 계열 각성 필살기에는 경우에 따라 질 때도 있으므로 플레이하면서 특수한 캐릭터들을 알아두도록 합시다. 다음입니다. 이 연계 자체는 까마귀 사출 타이밍이 꽤나 애매해서 가드한다면 점프로 도망갈 수 있어서 그렇게 세진 않습니다. 까마귀를 보라로망 하는 것으로 구속시간이 늘어나 짤더스트까지 연계가 가드됩니다. 이거에 관해서는 연계 자체가 유용하기보다는 리퍼 까마귀 보라로망 파츠가 강력합니다. 여기까지의 콤보는 꽤나 많이 사용하게 될 것이라 연습해서 나쁠 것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앙 잡기지만 개인적인 의견으로서는 50% 있을 때는 노스트라비아로 깔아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노게이지 경우 벽 이외에 강한 세트 플레이는 적음으로 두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새로운 걸 찾거나 개인에게 맞는 걸 찾는다면 좋아하는 쪽으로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중점프, 점프 HS 깔아두기입니다. 안전점프가 되기 때문에 S volcanic 같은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잡기 후 최속 공중대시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익숙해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점프 HS 경우 대시 모션이 끝날 때 사용해야 됩니다. 점프 HS를 스치게 하면 다시 압박할 수 있습니다. 이걸 기본으로 연습하면서 다른 기술들도 추가해 나가도록 하죠. 잡기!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서 가장 애매한 연계지만 앞에 연계들과 시너지가 나는 연계입니다. 기본적으로 S리퍼 가드 후에는 점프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태까지 연계 때문에 까마귀로 점프 도망하지 못했지만 이것은 점프로 도망가게 유도하고 워프로 공중잡기에서 대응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콤보나 셋업을 소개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父さん。
자, 지금까지 바빠였습니다. 자, 벌써 나온 지 1년 된 캐릭터 같은 느낌이 살짝 있지만 사실 한 달도 안 되었다는 점. 아직도 캐릭터의 성능보다 달렸냐 안 달렸냐가 중요한 논쟁의 캐릭터입니다. 살짝 초보자에게는 어려운 부분이 많을 것 같은 영상이지만 연습해두고 적당히 중거리에서 상대의 행동을 유도할 수 있게 된다면 강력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바빠였고요. 바빠이!